지금 보시는 모델은 레졸루트 에디션이고요. 외장 컬러는 레벨 그린에다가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기본 휠에 블랙으로 마감이 됐고, 이제 이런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무광 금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scuff에도 레졸루트 마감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에도 레졸루트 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피아노 블랙 마감이었던 게 이제 레졸루트 패턴으로 들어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젠지처럼 이제 체크무늬 패턴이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는 가죽이 들어갔고요. 가죽이랑 이제 뭐 체크 패턴, 직물은 아니고요. 실내도 보시면 좀 세련됐고, 이제 뒷모습도 보시면은 S처럼 이렇게 검정색으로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쿠퍼도 그렇고 로고도 그렇고. 이거 전시차 2, 3일 만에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